신봉수 사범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음, 집에서 운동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먼저 다리를 쭉 펴서 자, 이렇게 올린 다음에 구르기입니다. 구르기. 네, 이렇게 구르기입니다. 이렇게 막 골반이 돌아가면은 또 이렇게 막 돌, 돌리는 사람, 자, 에, 바르게 누웠다가 일어나는 사람이 허리가 정상입니다. 다음은 자, 이 운동입니다. 자, 요것을 엉덩이에다가, 두 번째 엉덩이에다가 딱 이렇게, 네, 네, 이렇게 돼서 그대로 눕습니다. 어휴, 손을 위에다가 쭉 펴면 아휴, 시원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이 분 정도, 몇 분 정도요? 이 분 정도. 네, 이 분 정도. 다음에 이거는 흉추에도, 흉추에다가 딱 놓습니다. 편안하게. 자, 이것도 한 이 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목에다가, 네, 목에다 딱 베고 도리도리를 해줍니다. 아주 시원하죠? 예, 한 이 분 정도 이것도 돌려주세요. 위에다가도 머리도, 예, 머리가 이렇게, 아, 혈압 있는 사람들은 혈압도 떨어지고 좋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걷기입니다. 걷기. 자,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어깨를 쫙 모아주고, 자, 여기에서, 자, 이 앞발이 떨어지지 않는 데서 그냥 그대로 걷는 겁니다.
운동을 다 해준 다음에 한 이십 분 정도를 여러분들이 예, 발가락 사이를 붙이고 역시 마찬가지 그 자리에서 뒷발만 들으면서 걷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저는 거의 한 십일 년 정도를 여기 보게 되면은, 어, 이천십 년 시월 구일 축 결혼 이십육 주년 그랬잖아요. 십일 년 전, 에, 에, 십일 년 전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구르기, 그 다음에 엉덩이, 바로 흉추, 또 걷기, 어, 이런 운동을 한 십일 년간을 제가 꾸준하게 해 오다 보니까 아주, 어, 건강도 좋고, 그리고 또한, 어, 제 짧은 비밀이지만 여러분들도 한번, 어, 이 운동을 해 보시면은, 어, 건강이 아주 좋습니다. 화이팅!